쿠데타 연구하는 쿠데타 프로젝트가 있어요. 거기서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이제 백 년간 기록된 쿠데타를 내가 다 봤지. 천구십사 건. 그 중에 이제 친위 쿠데타도 실패한 사례가 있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이십일 세기 들어서도 두 번이 있었어요. 한 번은 페루의 카스티요 대통령이 이천이십이 년에 자기 탄핵을 막기 위해서 의회 해산을 시도했는데 군과 경이 명령을 거부했어요. 그래서 실패했고, 이천일 년에 인도네시아의 와히드 대통령이 역시, 어, 정치적 위기에 몰려서 의회 해산을 시도하다가 군이 거부해서 역시 탄핵되는데, 우리는 군과 경을 동원하는 데 성공했잖아요.
네.
동원했는데 실패한 친위 쿠데타는 제가 찾아보니까 대한민국 십이 삼 유일합니다. 우리 구-, 국민이 그렇게 대단한 거예요. 박수! 그래서 전 세계 민주 회복력이라는 표현을 쓰는 건데, 그래서 크게 기념해야 됩니다, 오늘.